쿠쿠밥솥 설치부터 에어컨, TV까지 방문설치 후기입니다. 꼼꼼한 설치 과정을 생생하게 담았습니다. 리얼 리뷰를 통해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쿠쿠 밥솥의 찰진 밥맛을 책임지는 압력패킹. 십 년 유월 팔 일 인용 밥솥에 꼭 맞는 일반 패킹으로 교체하고 맛있는 밥을 즐겨보세요. 만 이천 원으로 밥솥 성능을 되살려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삼성 벽걸이 에어컨 십 평형이 특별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기본 설치비 무료에 놀라운 가격 혜택까지 지금 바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쉘 화이트 디자인의 일렉트로룩스 얼티밋 홈 칠백 싸이클론 진공청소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성능은 기본, 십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누리세요. 이 위입니다. 주방 필수템, 에디슨 플러스 스팀 소독 건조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위생적인 스팀 소독과 편리한 건조 기능으로 식기 관리를 더욱 쉽고 즐겁게 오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칠십 인치 대화면 와이드뷰 포케이 UHD TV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으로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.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.